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이사야서 십이 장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시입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전에는 이러하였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주님이 내게 노하셨지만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로 말씀이 시작되지요. 우리는 앞장 이사야서 십일 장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다 듣게 되었습니다. 메시아를 보내시고 평화의 나라를 세우시며 또 그 기치, 그 깃발 아래로 구원받은 백성들을 모으시기 위해 큰 길을 열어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말하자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걸 다 알고 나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계속해서 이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뭐가 없다고요? 두려움이 없으리니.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여러분, 믿음의 반대말은 두려움입니다. 문제가 아무리 커도 더 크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건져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구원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삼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사라진 그 자리에 기쁨이 찾아옵니다. 특별히 구원의 생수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 감사와 찬송이 그 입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지요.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은 바로 이 모든 은혜를 누린 사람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와 찬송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사 절에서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오 절에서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두 가지가 있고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한 가지가 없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있는 것 두 가지가 뭐냐 하면 감사와 기쁨입니다. 감사하기 때문에 하는 게 뭐냐? 기도고요. 기쁘기 때문에 하는 게 찬송입니다. 감사와 기쁨, 그 표현으로 기도하고 찬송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없는 것 한 가지는 뭐냐? 인생의 문제로 인해 찾아오는 두려움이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안에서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두려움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누리는 감사와 기쁨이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감사의 표현은 기도고 기쁨의 표현은 찬송이라고 했는데, 특별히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우리가 그때 했던 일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깜깜한 지하 감옥에 매를 맞아 고통스러운 가운데 갇힌 그들이 했던 두 가지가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하는 거였어요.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찬송과 기도를 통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인생의 어떤 문제와 위기를 만났든지 간에 믿음의 사람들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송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지진을 보내시고 옥문을 여시며 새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와 기쁨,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두려움. 오늘 여러분 마음의 중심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습니까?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오늘 여러분 안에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까? 다른 거 다 없다 하더라도 구원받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만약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말하면서도 불평과 원망과 짜증으로 살아간다면 그 모습을 보는 하나님이 굉장히 서운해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두려움을 믿음으로 물리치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편 삼 편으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시편 삼 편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나의 대적이 아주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절 볼까요? 시작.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그들의 말이 너 이제 끝났어. 하나님도 너 지켜주지 않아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삼 절 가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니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한다라고 얘기하죠.
나는 너희들의 숫자나 너희들이 하는 말에 절대로 영향받지 않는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소리에 신경 쓰지 않고 다만 하나님께 기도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사 절 봅시다. 시작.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셔요. 하나님이 내게 평안을 주셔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은 적들이 가득하고 들리는 소리는 너 이제 끝났다 그 소리가 들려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잠을 잘 자게 된다고 오 절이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오 절 시작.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내가 믿게 되니까 그 모든 두려움의 환경 가운데서도 깊은 잠을 잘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육 절 말씀이 기가 막힙니다. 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천만 명이 나를 에워싸고 진을 쳐서 나를 공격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그 상황 앞에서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니 나는 두려울 게 없다. 여러분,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문제가 찾아오고 어떤 어려움이 눈앞에 펼쳐져 있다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것에 영향을 받지 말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을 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려움 몰아내고 그 자리를 감사와 기쁨으로 채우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생의 수많은 문제가 날마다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 문제 앞에 두려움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문제가 찾아와도 감사와 기쁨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문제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 들리는 소리에 영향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 떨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믿음이 작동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려움이 떠나간 자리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반응이 기도요, 기쁨의 반응이 찬송이라 하였으니 오늘도 이 새벽 기도와 찬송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